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근에 신제품으로 나온 B760 보드 리뷰를 몇 개 했죠. 하나는 완전 entry급, 다른 하나는 적당한 중급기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B760 중 상급 제품을 하나 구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B760의 극한을 알아보려 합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애즈락의 B760M 스틸 레전드입니다. 해당 제품은 애즈락 국내 공식 유통사 D&D컴에서 받은 제품입니다. 별도의 광고비는 받지 않았음을 알려드립니다. 아마 스틸 레전드가 애즈락의 B760 중 가장 상위 제품일 거예요. B660 때도 스틸 레전드가 가장 상위 제품이었기도 하고, 스틸 레전드 위의 라인업이 타이치인데 보통 B보드에서 특히 인텔용 보드의 경우 타이치는 나오지 않습니다. 우선 같이 조합할 CPU를 13400으로 한번 해보고 memcon의 한계가 느껴지면 얼마 전에 새로 영입한 13900K로 바꿔서 정말 끝을 봐볼 생각입니다. 보드 간단하게 구성 살펴보죠. 디자인은 딱 스틸 레전드 고유의 국방무늬 디자인입니다. 하단에는 유통사 정품 인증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바로 열어서 확인해보죠. 구성품은 설명서, 벨크로, M.2 나사 세트가 충분히 들어있고 SATA 케이블, 외부 안테나가 들어있네요. 메인보드는 부직포와 함께 포장되어 있습니다. 배송 안정성에 신경을 쓴 모습이에요. 바로 구성 살펴보죠. form factor는 MATX 사이즈입니다. MATX에 최대한 꽉꽉 채워 넣은 구성입니다. 일단 전원부가 12 플러스 1 플러스 1 phase의 drive MOS 구성으로 총 600A급으로 넉넉합니다. 거기에 맞춰 CPU 전원도 8 플러스 8핀이라 상급 CPU와 조합에 대비했네요. 램은 DDR5를 지원하고 램 슬롯은 총 4개입니다. Z790하고 다르게 B760에는 따로 스틸 처리는 해주지 않았어요. 스펙상 최대 clock은 7200인데 이번에 이걸 넘기는 게 목표입니다. 방열판은 굉장히 빵빵합니다. 전원부 쪽은 상단, 측면 모두 적절한 크기입니다. 약간 독특한 것이 Z790 스틸 레전드와 동일하게 측면 방열판이 통짜가 아니라 방열판과 옆에 LED 덮개 부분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열판이 전원부를 완전히 덮어주는 것이 아닌 반만 덮어줬어요. 그래도 기본적인 방열판 크기가 있어서 cooling 자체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칩셋 방열판도 상당히 크게 박혀 있습니다. 약간 특이한 건 방열판이 2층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 정도. M.2 SSD는 총 3개까지 장착 가능합니다. 방열판은 상단 하나 그리고 하단 하나 총 2개가 기본으로 들어갔습니다. CPU 직결을 포함한 3개 모두 하이퍼 M.2를 지원해줍니다. 중간에 와이파이 모듈이 들어가 있네요. PCI 슬롯은 스틸 처리가 된 Gen5 16배속 하나와 1배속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MATX 사이즈다 보니 16배속이 하나뿐이에요. IO shield는 일체형입니다. 후면 포트 구성은 기본으로 DP 포트, HDMI 포트가 각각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6E까지 지원되는 와이파이 안테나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블루투스 역시 5.3까지 지원합니다. USB 2.0 A타입 포트가 2개, 3.2 A타입 포트가 총 5개인데 4개가 Gen 1, 1개가 Gen 2입니다.
그리고 3.2 C타입 포트 하나, 랜은 리얼텍의 2.5기가 유선랜, 오디오 칩셋은 리얼텍의 ALC897입니다. 오디오 칩셋이 살짝 아쉽네요. 그런데 요새는 897이 대부분이라. 특이한 점이 지난 B760 프로 RS 때도 들어간 eDP 포트가 여기에도 있습니다. 애즈락이 최근에 후면 eDP 포트를 추가해주고 있어요. 이제 아마 이걸 살까 고민하시는 분 중에 PG 소닉 에디션하고 차이점이 궁금하실 거예요. 외관 이미지를 보면 감이 오시겠지만 전반적인 스펙은 스틸 레전드와 PG 소닉이 똑같습니다. 약간 다른 것이 하단 M.2 방열판이 스틸 레전드는 짧게 하나, 소닉 에디션은 길게 하나인 거, 그리고 LED 차이 정도. 그러니까 사실상 M.2 방열판 차이 말고는 디자인 차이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비슷합니다. 바이오스 간단하게 살펴보면 애즈락이 밀고 있는 BFB는 최대 235W까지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13700 노멀이나 13900 노멀까지 커버가 된다 볼 수 있겠네요. 지금 B보드와 KCPU 조합 시 과전압 이슈가 있는데 제 생각에 BFB를 활용하면 이걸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가 있어요. 이건 나중에 테스트해 볼 예정입니다. 이걸 확인해 보려면 13600K가 있어야 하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13900K 뿐이라 일단 램오버 간단하게 조져볼게요. 13400으로 우선 테스트해봤습니다. 램은 이번에 새로 영입한 클레브 5600 하이닉스 A-die 16기가 2장입니다. 방열판 작업을 해둔 상태입니다. 지난번 프로 RS 때 5600 하이닉스 시금치 8기가 2장을 사용했죠. 그때는 8기가 2장, 지금은 16기가 2장입니다. 일단 넣었던 값을 그대로 넣어봤어요. 7000에 34, 42, 42, 42, 84에 1.4V. 역시 당연히 더 상위 보드다 보니 너무나 쉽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씩 단계를 높여서 7200, 7400, 7600, 7800을 넣어봤는데 7800이나 7600은 부팅조차 안됐고 7400은 부팅은 되는데 램타를 풀어도 TM5 오류가 터져나와서 포기. 최종적으로 7200에서 타협을 봐야 했는데 여기도 오류가 자꾸 터지더라고요. 아, 이건 CPU memcon의 한계구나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13400이 랩터 기반이 아니라 엘더 기반이다 보니 일단 가능성은 봤죠. 확실히 프로 RS는 아예 안 들어가던 값도 들어가긴 하니까요. 그래서 CPU를 13900K로 올리고 다시 시도했습니다. 여러 개를 시도해봤는데 최종적으로 7400에 36, 46, 46, 46에 84에 BDD랑 BDDQ 1.4V로 종결했습니다. 테스트는 TM5 안타 777 버전을 이용했고 3주기만 돌렸습니다. 3주기여도 16기가 2장이다 보니 진짜 오래 걸렸습니다. 약 1시간 좀 넘게 돌아가더라고요. 일단 목표는 달성했어요. 보드 스펙 표기상 최대치인 7200을 넘겼습니다. 그럼 실제 램오버 효과를 체감해 봐야겠죠? 벤치 시스템입니다. CPU는 13900K의 그래픽카드는 RTX 4070 Ti입니다. 하나는 완전 순정 상태, 다른 하나는 BFB 최대치 235W와 램오버를 적용한 상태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와, 이 맛에 오버하죠. 배그가 램바를 특히 잘 받는 게임이다 보니 팍팍 늘어나네요. 평균은 385에서 414로 약 30프레임 증가, 퍼센트로 10% 정도, 로우는 253에서 272로 약 20프레임 증가, 역시 여기도 퍼센트로는 약 10% 정도 증가했습니다. 13900K의 기본 clock이 5600이다 보니 디폴트 값도 굉장히 좋은데 극한까지 끌어올리면 확실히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보시죠. 가격은 20만원 후반대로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 브랜드의 B760 중 가장 상위 제품이라 저렴하긴 어렵죠. 구성도 이 가격대면 뭐 이해될 만한 구성입니다. 물론 다른 브랜드의 제품에서 더 좋은 것도 있긴 한데 가격대가 많이 올라갑니다. 딱 이 정도가 13700 노멀이나 13900 노멀이랑 조합하기 알맞은 스펙의 가격이지 않을까 싶어요. 소비층 타겟이 잘 된 제품이네요. AS도 디앤디컴 유통 제품은 D&D 다이나믹 케어 서비스가 적용되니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점이 좋냐면 보드의 경우 구입 후 3개월 내 CPU 소켓, 메모리 슬롯, 글카 슬롯 파손 시 1회 한해서 무상 수리가 가능합니다. 무상, 조립하다 날려먹을 걱정이 덜하다는 것이죠. 최근에 다른 브랜드에서 메인보드에 기스만 나도 AS 거부 사례가 있었는데 이렇게 소비자의 과실도 무상 수리해주니 좋죠. 특히 저처럼 이제 조립하다 많이 해먹는 케이스가 좋습니다. 저는 벌써 두 번이나 <laughs> 혜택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B760의 스틸 레전드의 한계치를 봤으니 다음에는 제 메인컴 Z790 스틸 레전드의 극한을 봐야겠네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